참 어렸었지. 뭘 몰랐었지. 설레는 젊음 하나로 그땐 그랬지.
배려하고 어, 서로를 이해해주는.
저는요, 안 싸우면 좋겠어요, 나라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날 우리가 함께한 이 시간 얼마나 소중한 인연인지 우리 알고 있어요. 아름다움과 배움이 넘쳐 흐르는 세상의 가장 따뜻한 보금자리, 이곳에서 한 생애를 열정 가득 사랑으로 행복을 길러내시던 우리의 선생님의 멋진 삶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영원한 우리의 스승.
선배님들의 가르침이 있었기에 저희 후배들이 현장에서 혁신과 변화를 꿈꾸며 묵묵히 교육의 한 줄기를 이끌어올 수 있었습니다. 교직을 떠나시더라도 나날이 발전해가는 후진을 위해 많은 관심과 성원, 애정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떠남이지만 선배님들의 명예로운 퇴임이 새 인생의 출발점이 되시고 항상 건강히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교장 선생님, 정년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바라시는 일 모두 다 이루시고 꽃길만 걸으세요.
신안교육청 막내 주소정입니다. 사십이 년간의 헌신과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선배님들의 정년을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의 인생 제이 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선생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정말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그리고 새로운 인생의 한 전환점을 맞으신 선배님들께서 즐겁고 행복한 여생을 보내시길 너무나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선배 선생님들의 새로운 앞날을 너무나 응원합니다.
선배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선생님 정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나오신 모든 순간들 정말 진심으로 존경하는 거 아시죠? 앞으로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선생님들의 사랑과 열정을 이어받아 저희들도 혁신 전남교육을 이어가겠습니다. 앞으로도 꽃길만 걸으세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사랑해요. 원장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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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교장 선생님, 퇴임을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퇴임을 축하드립니다. 건강이 최고래요. 흑산도에 홍어를 드시러 놀러오세요. 건강하세요.
저희들의 꿈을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신 선생님, 이제는 저희가 선생님의 희망찬 새 출발을 응원합니다.
선생님께서 저희들을 가르쳐주시는 모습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정년을 축하드립니다. 선생님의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네, 교장 선생님이 정년 퇴임하신대. 벌써? 응. 인생의 제이 막을 축하합니다.
이곳에서 한 생애를 열정 가득 사랑으로 행복을 길러내시던 우리의 선생님의 멋진 삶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영원한 우리 스승, 함께 나누었던 추억 간직합니다. 언제나 따뜻하신 분.